자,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. 과연 몇 년을 써야 내가 투자한 돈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? 월별 전기로 아끼는 금액으로 손익분기점을 명확히 쪼아볼게. 이백오십 와트피 베란다형 패널 한 장은 한 달 평균 약 십오 킬로와트시에서 이십오 킬로와트시 정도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대. 이건 설치 방향이나 그림자 때문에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최소 십오 킬로와트시 정도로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. 이 생산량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? 보통 한 달 전기 요금이랑 쓰는 양을 생각하면 이백오십 와트피 패널은 한 달에 칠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의 전기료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. 대박이지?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을 기준으로 계산해보자. 만약 한 달에 만 원을 아낀다면 삼십 개월에서 사십 개월, 그러니까 이 년 반에서 삼 년 반 정도면 투자한 돈을 모두 찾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. 만약 한 달에 칠천 원을 아꼈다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로 늘어나겠지? 패널은 보통 이십 년 넘게 쓸 수 있대. 물론 시간이 지나면 효율이 조금씩 떨어지긴 하지만 투자한 돈을 찾고 나면 계속해서 전기료를 아낄 수 있는 셈이지.